운동을 하기 시작한 지 이 주차입니다. 스트레칭을 하고 난 뒤 아령을 들고 팔 운동을 합니다. 팔을 만세 상태에서 두 번 굽혀주고 다시 편 상태에서 뒤로 크게 두 바퀴 돌리고 다시 앞으로 두 바퀴 돌리기를 십이 회 반복합니다. 팔 운동 뒤에는 조금 가볍기는 하지만 아령 들기 운동을 합니다. 이번에는 복싱 동작을 해줍니다. 이어서 탄력밴드를 이용하는 운동인데 탄력밴드를 발로 밟고 양끝을 손으로 잡은 채 팔을 만세 상태로 뻗었다 내리기를 반복합니다. 이번에는 탄력밴드를 발로 밟은 채 양발을 어깨 너비보다 더 벌려준 뒤 양팔을 옆구리 근처까지 들어올리는 동작입니다. 앞서도 말씀드렸듯 건물을 오를 때는 계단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출근길에 계단을 오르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건물은 일 층과 이 층 사이 층고가 높아 계단을 두 개 층 올라야 합니다. 계단을 오르다 보니 호흡이 거칠어지고 발걸음이 무거워집니다. 십 층과 십일 층도 층고가 높아서 계단을 각 두 개 층씩 올라야 합니다.
오늘 영상의 대부분은 계단 오르기인데요. 사실 다른 운동도 많이 하고 있지만 이번에는 계단 오르기를 중심으로 보여드리고 나머지 운동을 하는 모습은 앞으로 계속 다른 동영상들에서 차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복층인 구간에는 창이 없어서 어둡기 때문인지 창밖이 유난히 눈에 들어옵니다. 드디어 이 건물의 꼭대기층인 십사 층입니다. 제가 근무하는 사무실도 십사 층에 있습니다. 높은 곳이다 보니 창밖 경치가 괜찮습니다. 운동 삼아 계단으로 올라온 김에 제가 있는 공간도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운동량이 많지 않아서인지 간식을 많이 먹어서인지는 모르지만 체중은 큰 변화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전에 비해 잠도 잘 자고 생활 만족도도 좋으니 확실히 운동하는 보람이 있습니다. 이상 이 주차의 운동 과정과 결과를 보여드렸고 다음 주도 성실히 운동하며 그 과정을 기록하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